에이, 그래가 반갑습니다. 즐거운 카라이프 만들기 즐카TV 가평입니다. 자, 우리 뭐 뉴스나 기타 매스컴에서 보면은 어디 위험에 빠졌을 때 이 유리 이 가장자리를 뭐 시트, 헤드레스트를 빼서 찍으면은 뭐 깨지네 마네 이런 식으로 정보를 많이 퍼나르지. 이거 골 때리는 상황이에요. 자, 지금 유리가 교체된 유리는 이 재규어 차량의 유리를 교체를 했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보시, 보시면은 이거 보시죠. 이중 접합 유리입니다. 그죠? 바깥 유리가 있고 중간에 안전 필름이 있고 안 유리가 있습니다. 이중 접합 유리예요. 이중 접합 강화 유리라 합니다. 이 유리는요, 그 홀겹 유리, 단겹 유리처럼 이래 친다캐가 안 깨져요. 벅석 안 내려요. 안 깨져요. 이중 접합 유리이기 때문에. 자, 이 이중 접합 유리의 장점은 안전 필름에 컬러를 넣어서 약간 색상을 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중간에 필름이 들어가기 때문에 방음 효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본인 차가 옆유리가 이중 접합유리인지 아니면 홀겹유리인지 그거부터 알아야 돼요. 우리 일일구 긴급 출동 요원들도 이런 거를 아셔야 돼요. 와, 어디 뭐 티비 보니까 야 가장자리 어? 치니까 깨지던데 벅석 안 내려앉는다니까요. 그거는 홀겹유리 기준이다. 이렇게 이중 접합유리는 내려앉지 않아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알고 있으셔야 돼요. 내 차는 홀겹유리다. 그래서 가장자리를 가격하면 벅석 내려앉는다. 내 차는 이중 접합유리다. 그래서 이렇게 벅석 내려앉지 않으니까 탈출할 때 힘들다. 이거를 분명하게 인지하고 있으셔야 됩니다. 이해 가셨죠? 이렇게 금만가지 안전필름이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금만가지 벅석 안 내려앉습니다. 이중 접합유리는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이상 즐카TV 가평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